여러분, 창세기 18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나타나셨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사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는 사건들이 성경 여러 곳에서 나오고 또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수많은 이야기들이 전해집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타나셨지만 우리가 나타나신 하나님을 알아차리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왜 힘드냐면 우선 우리가 하나님을 본 적이 없고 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우리가 인지하려고 하면 육체적인 형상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인지할 수 있는 육체적인 형상의 틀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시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 여전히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매우 강력한 방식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에게는 불타는 떨기나무로 찾아오셨습니다. 모세가 양을 치다가 한 산에 오르게 되었는데 거기에 떨기나무가 불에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 불에 타고 있는데 나무가 불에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신기해서 가까이 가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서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부르신 사건. 또 아시는 것처럼 변화되기 전 바울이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러 가던 길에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자신이 핍박했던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재밌는 사실은 당시 바울과 동행했던 일행들의 반응입니다. 사도행전 9장을 보게 되면 소리는 들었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22장 9절 말씀을 보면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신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바울만 분명하게 보았고 그 음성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떤 강력한 현상을 동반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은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무려 25리, 한 11km가 넘는 거리를 같이 걸어가십니다. 같이 가면서 예루살렘에서 되어졌던 일들을 충분히 이야기하고 설명하는데 두 제자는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합니다.
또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말씀하는 것으로 알고 엘리에게 몇 번이나 찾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조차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간이라는 한계적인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발견하고 찾는다는 것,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은 알아차린 것 같습니다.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야 가지 마시옵고. 어느 날 아브라함 앞으로 나그네 세 명이 지나갑니다. 여기서 한 명은 하나님이었고 나머지 두 사람은 천사였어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22절 말씀을 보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먼저 소돔으로 떠나가고 하나님은 남아서 아브라함과 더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19장 1절 말씀을 보면 먼저 떠난 사람들의 정체가 분명해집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정리해보면 아브라함 앞에 세 명의 나그네가 지나가는데 아브라함은 그들을 붙잡고 아주 귀한 손님으로 대접을 하였고 그 중에 천사였던 두 명은 먼저 소돔으로 떠났고 하나님은 남아서 아브라함과 이야기를 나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예요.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여기서 내 주여는 히브리어로 아도나이입니다. 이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훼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입으로 담는다는 것은 불경한 일이고 또 그 이름 속에 하나님을 제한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는 야훼가 아닌 주인, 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도나이라는 표현을 주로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자신의 집 앞으로 지나가는 나그네, 그것도 거짓골을 하고 지나가는 나그네를 향하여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붙잡았다는 것이 여러분 정상적인 행동입니까? 아니면 이상한 행동입니까? 분명히 이상한 행동입니다. 주변의 다른 사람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지금 아브라함이 하고 있는 거예요.
더구나 아브라함이 그냥 빈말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을 대하듯 행동을 합니다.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준비해드리고 떡을 만들어 대접하고 또 7절과 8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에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지금 이러한 아브라함의 행동이 그냥 단순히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하는 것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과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일까요? 그 나그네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가 어떻게 그 사실을 알았을까요? 우리가 앞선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아브라함은 정말로 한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이런 영성을 가진 자로 바뀌게 된 것일까? 창세기 17장 말씀을 다시 한번 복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7장을 기점으로 아브라함은 어떠한 내적 변화가 일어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전혀 다른 존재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17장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13년 동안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잘해서, 아브라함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아브라함을 바꾼 것입니다. 86세 때 아브라함이 자기 멋대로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은 사건 이후에 13년 동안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조치를 취한 사건, 세 가지 조치를 취하시는데 첫 번째는 이름을 바꾸는 것이었고, 둘째는 언약, 즉 하나님의 약속을 살에다가 새기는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구체적으로 이름까지 말씀하시면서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와 내가 언약을 세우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들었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이 세 사건은 굉장히 강력한 것이었습니다. 할례라는 것도 그전에는 전혀 없었던 일이에요. 남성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칼로 자르면서 언약을 우리의 살 가운데 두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프레임, 즉 틀이 바뀌었습니다.
프레임에서 벗어나는, 즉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살아왔던 어떤 틀에서 벗어나는 전혀 다른 틀과 태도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들을 라는 책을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뉴욕 지하철 아침에 조용한 시간, 그래서 사람들이 신문을 보고 졸고 쉬고 있는데 한 역에 도착하자 아버지와 자녀로 보이는 사람들이 타게 되었습니다. 근데 애들이 너무 장난을 치고 떠들고 난리를 치니까 사람들이 슬슬 짜증이 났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아저씨가 아이들을 불러 세워서는 혼을 내면서 조용히 시켰어요. 그리고 아이들의 아버지에게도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이들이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떠들고 장난치면 제재를 해야지 뭐 하는 거냐고 나무라셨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그 아저씨를 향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방금 전에 이 아이들의 어머니를 장례 치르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지하철 안 사람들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을 바라보던 승객들의 마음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것을 스티븐 코비가 패러다임 shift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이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틀 밖으로 나와서 상황을 다시 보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다른 존재가 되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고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오늘부터 예수를 믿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틀 밖으로 나와서 예수라는 새로운 틀 속으로 들어가는 것. 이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어떤 삶의 흐름을 쫓아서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각도에서 다른 태도로 다르게 볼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게 되니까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은 다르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변화의 핵심입니다. 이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 즉 이전의 아브라함 같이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관계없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던 틀 속에서 나와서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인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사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불합리해 보이는 것들입니다. 아니, 어떻게 99세 된 할아버지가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폐경이 된 사라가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사라는 이 이야기를 듣고 속으로 비웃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러분, 이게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전과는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그러했던 사라도 결국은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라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변화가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사라처럼 프레임 안에 갇혀 있다고 느껴지더라도 여러분, 그래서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우리도 분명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만 가지고도, 다시 말해서 불합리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 가지고도 여러분은 다른 프레임을 갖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이 이루어지기만 해도 세상과는 전혀 다른 시각, 전혀 다른 틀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가 막힌 상황 앞에서 웃고 있는 사라에게 아주 싱겁게 한마디 던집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프레임에 제한되지 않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처지라 할지라도 그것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존재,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다른 존재로 바뀌게 된다고요. 게으르고 나태한 자들이 부지런해집니다. 여러분, 이거 기적 아닙니까? 멍청하고 분별력 없던 자들이 생각에 깊이가 생기고 총명해집니다. 이거 기적 아닙니까? 내가 사는 상황 자체가 절망적이고 직장 문제, 가정 문제 등으로 굉장히 괴롭고 힘든데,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심지어 어떤 이들은 자살까지 생각하는데, 그런데 어떤 이들은 괜찮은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내게 주어진 삶, 비록 가난할지 몰라도 내 마음의 부요를 빼앗아갈 수 없다는 그런 태도로 세상을 자유하며 살아가는 존재. 여러분, 이건 기적 아닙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기적의 얘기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무슨 부유하기 때문에, 성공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얘기 여러분 없습니다. 거기는 온통 환난과 기근과 핍박, 죽음의 얘기가 잔뜩 깔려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소망 갖고 이 세상에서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게 기적이에요. 무슨 병이 고쳐지고 금가루가 날리고 이런 게 기적이 아니라 진짜 기적은 바로 사람이 바뀌는 것. 이전에 내가 살아오던 삶의 태도를 버리고 전혀 다른 삶의 태도로 바뀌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짜 기적입니다. 비웃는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사라를 정죄하시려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라를 은혜 가운데로 초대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도 이 은혜 안으로 들어오라. 너도 변화될 수 있다. 이처럼 사라는 그 순간에는 여전히 프레임에 갇혀있는 상태였지만 아브라함은 다른 존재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른 존재, 즉 프레임 밖으로 나가서 볼 수 있는 존재인 아브라함과 그때의 사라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 도대체 우리들 중에 어떤 사람이 프레임 밖에서 아브라함처럼 새로운 존재로서 삶을 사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인가? 그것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는가? 다른 존재의 두드러진 특징은 지식의 한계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지식이 확장되고 더 이상 무지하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예요. 배고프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내 앞에 환난이 오더라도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그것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 그런데 그것이 앞뒤 생각하지 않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무언가를 아는 믿음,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이 생긴다고요. 욥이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얘기할 때 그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는 긍정의 힘이 아닙니다. 이걸 긍정의 힘으로 이해하면 골치가 아파요. 이건 긍정의 힘, 긍정적 사고방식이 아니라 그렇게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신 앞을 지나가는 나그네를 바라보면서 거기에 하나님의 현현을 영적으로 느껴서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가장 귀한 송아지를 잡은 거예요.
100% 완벽하게 인식하고 100% 완벽하게 알아차린 것은 아니지만 분명 자신 앞에 있는 나그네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영적으로 깨닫고 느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처럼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거를 조금 어렵게 표현하면 지식의 한계가 사라져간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의 용어를 한다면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틀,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패러다임, 프레임이 깨지는 순간 비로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고 느끼지 못하던 것들이 느껴지고 껍데기가 아닌 본질을 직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사실 때문에 하나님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고민을 해요. 지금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면 하나님은 두 천사와 함께 죄악이 관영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수많은 고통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러 가는 중이었어요. 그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고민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 때문에 고민하실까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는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의도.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브라함이 약속의 자녀이고 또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주 융숭한 대접을 받았는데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먹은 게 있는데 좀 비밀을 알려주고 가야지. 여러분, 이렇게 이해를 하면 하나님을 폄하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진짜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그것을 알기 위해서 17절 말씀을 좀 자세하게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러분, 여기서 숨기겠느냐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는 카사인데 이것은 여러 가지 형태로 쓰여집니다. 여기서는 강조 능동형으로 쓰여졌는데 그래서 사실은 숨기겠느냐 정도로 번역을 하면 안 됩니다. 옳은 번역은 정말로 숨기겠느냐 이렇게 해야 해요. 그럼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 정말로 숨길 수 있을까? 라는 의미가 내재된 정말 숨길 필요가 있는가라고 번역을 해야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냐면 더 이상 무지하여서 당신의 계획을 깨닫지도 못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행하는 동역자로 아브라함을 바라보시고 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숨긴다고 숨겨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이런 아브라함과 달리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안 하시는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변화되기 전 아브라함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내 세상의 방법과 지혜를 따르는 어리석고 무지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전의 나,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사는 나, 죄가 왕노릇하던 나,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나, 여러분 그 프레임을 깨트리셔야 합니다. 말씀으로든 기도로든 혹은 다른 경험을 통해서든 우리를 가둬놓고 있는 프레임에서 벗어나는 순간 여러분 우리는 다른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다른 크기의 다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소위 차이가 느껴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기만 해도 세상이 내가 다른 존재임을 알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이 꿈꾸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여러분이 말하는 것은 전부 능력이 되고 힘이 됩니다. 실제가 됩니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까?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세상과 차이가 벌어져야 합니다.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살아가는 다른 존재가 되어셔야 합니다. 이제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사는 존재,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직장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세상의 프레임으로 보면 복수해야지, 이건 불공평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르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하고 계실까? 하나님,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가정에서 갈등이 있을 때 세상의 프레임으로 보면 내가 옳아, 저 사람이 바뀌어야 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나도 용서받을 죄인인데 내가 먼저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존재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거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깨달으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깨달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달려간 것처럼 받은 은혜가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의무가 아니라 감사해서 우러나오는 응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를 알기 전과 전혀 다른 존재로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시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